네, 스코어 MR입니다. 자, 오늘은 1편 영상에 이은 2편 영상인데요. 1편에서는 벌써 도착한 아이폰 11 프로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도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2편 바로 이어서 볼까요? 쫙 따라스! 자, 이제는 대망의 거실이에요. 짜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 이 거실입니다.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해요, 제가. 일단 요 TV가 벽에 딱 붙어있죠? 액자 같은 요 TV가 메인이고요. 다 좋아요. 여기 있는 건 제가 다 좋아합니다. 전체적으로 좀 보여드리면 뭐 이렇게 생겼는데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요 TV 같은 경우에는 LG 올레드 TV 시그니처 W라는 제품이고요. 특징이라고 한다면 벽에 딱 붙어있는 TV입니다. 액자 같은 TV인 거예요, 한마디로. 그리고 이 아래는 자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뺐다가 붙였다가도 가능해요. 말도 안 되는 TV죠. 요것만 가격이 한 1,800만 원 정도 해요. 요게 이렇게 이 본체 사운드바랑 연결되어 있고요. 앉아서 보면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샤오미 로봇 청소기, 요것도 한 20만 원대인데 요것도 굉장히 강추드리는 제품이고, 요 LG의 코드제로 A9, 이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기가 막힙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거 다 제가 리뷰했던 적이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TV, 요 TV를 먼저 골라놓은 다음에 요 아래 이 TV장은 뭘로 해야 되나 굉장히 고민이 많았습니다. TV는 너무 멋있는데 저거랑 어울리는 TV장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구단지 엄청 돌아다니고요, 인터넷에서도 엄청 뒤졌습니다. 근데 결국에 어떻게 찾았어요. 저거는 가성비 진짜 끝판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굉장히 예쁜데 저게 가격이 한 20만 원대, 한 25만 원 정도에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는 제품이고, 저 TV장만 한 1000개 본 것 같아요. 인터넷에서 페이지 넘기면서 한 1000개 본 것 같고, 가구단지도 한 3군데 4군데 돌아다녔는데 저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어쨌든 여러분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품명은 잘 몰라요. 그리고 저 시계 같은 경우에는 5만 원대 정도 하는 시계고요. 그 NC백화점에 꼭 있는 그 브랜드 있는데 그게 기억이 안 나네요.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기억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휴지가 또 있네요. 이 친구는 2019년 제가 추천하는 가성비 제품 2등에 올랐던 전동 마사지건이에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ON으로 한 다음에 찡 이렇게 해서 마사지 하는 거예요. 이렇게. 시원해. 이거는 피닉스 제품이고 큐텐에서 한 5만원 정도면 살 수 있는데, 아이고 근육이 많이 뭉치시는 분들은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아래 롯데백화점에서 산 러그인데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거실이 뭔가 좀 무채색입니다. 너무 좀 어두운 분위기랄까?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를 환하게 해서 집안이 전체적으로 좀 환해졌고요. 저 블라인드도 좀 환한 거라 전체적으로 좀 잘 어울립니다. Black and white and brown, 목재 이런 느낌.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세트 같은데 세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저 TV장 사고 요거 비슷한 걸로 고르느라 굉장히 오래 걸렸고, 요거는 그렇게 만족도가 크진 않은데 40만 원대? 이것도 인터넷 샀어요. 그리고 짜잔, 요게 이제 소파인데 요 소파가 이제 나뚜찌 소파예요. 가격은 한 400만 원대 정도 했던 것 같고, 제가 이걸 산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USB를 꽂아서 핸드폰 같은 거 충전할 수도 있고요. 뭔가 버튼이 3개 있죠? 여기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똑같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핸드폰 충전할 수도 있고, 보시면 짠, 리클라이너 이렇게 쭉쭉 펴지는 리클라이너고요. 이 가운데 있는 버튼은 보시면 가운데가 좀 빵빵해지죠. 허리 빵빵해지는 거고, 여기 끝에 있는 거는 각도를 이렇게 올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짠 보시면 이렇게 거의 누운 듯이 TV 같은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하나, 여기도 하나, 총 두 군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리클라이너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이 두 군데는 되고 가운데는 안 됩니다. 어쨌든 이 친구를 산 이유는 그 리클라이너가 돼서 산 거예요. 그리고 양쪽 되고 USB 꽂을 때도 있어서 뭐 TV 보면서 소파에서 핸드폰 충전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편합니다. 예, 소파 자체가 좀 편해요. 나뚜찌가 소파 브랜드에서 좀 유명한 브랜드 중에 하나긴 한데 그에 걸맞게 좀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앉으면 푹신푹신하니 좋아요. 색상도 저희 거실이랑 좀 잘 어울리는 편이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액자 있죠? 뭔가 소파랑 잘 어울리죠? 이게 하나에 한 10만 원대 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사실 어디서 산지 기억이 안 나는데 궁금하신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스탠드도 이케아에서 산 건데요. 요거는 한 8만 원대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여기는 위닉스 공기청정기고요. 여기는 LG 트롬 스타일러. 이게 지금 몇 년째 사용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스타일러 없으신 분들 강추드립니다. 진짜 강추드려요. 여러분들이 이 친구가 필요한 사람인지 아닌지 그런 걸 궁금하시다면 제 리뷰 중에 스타일러 꼭 사야 하는 이유와 절대 사지 말아야 하는 이유, 이 두 가지가 있으니까요. 그거 한번 보시면 확실히 필요하신 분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좀 뭔가 의아한 제품이 있었을 거예요. 바로 요거는 삼성의 플립2 전자칠판이고요. 요것도 제가 리뷰했는데 그냥 뭐 칠판이면서 인터넷도 할 수 있고 뭐 TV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제품입니다. 요 펜으로 이렇게 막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콘센트를 연결하면 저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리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까지 한번 보여드렸고 이제는 주방이에요. 주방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우선 요 친구가 보이죠? 짜잔. 아, 요 식탁 그리고 식탁 의자 요거 사는데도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마치 식탁과 식탁 의자가 세트 같지만 따로따로 산 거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보통 식탁을 대리석 많이 사시는데 요즘 대세는 대리석이 아니라 세라믹이죠. 이 친구는 세라믹 식탁이고요. 세라믹의 장점은 뜨거운 냄비나 그런 것들을 그냥 갖다 올려도 된다. 그리고 닦기도 굉장히 편하다. 반면 대리석 같은 경우에는 뭐 김치국물 같은 거 쏟으면 안 지워지고 영구적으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대리석은 좀 비추드립니다. 그래서 사실 거면 세라믹을 추천드리고요. 이 식탁의 특징이 있어요. 짠! 이건 좀 멀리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이게 확장형 식탁입니다. 원래는 이게 8인용 식탁인데요. 최대 12인용 식탁으로 늘어날 수가 있어요. 기본 이게 1200짜리 1.2m짜리 식탁이고요. 여기서 짠! 이렇게 이렇게 자, 깜짝 놀라셨죠? 보시면 여기서 이만큼이 확장이 된 거예요. 반대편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지금 크거든요. 이게 1800짜리 식탁인데 다 피면 2700까지 늘어나요. 1.8m에서 2.7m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또 의자를 또 하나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1, 2, 3, 4, 여기 하나 덮이면 5, 이쪽에 6, 그 다음 7, 8, 9, 10, 11, 12, 총 12명이 앉을 수 있는 엄청나게 큰 식탁이 되는 겁니다. 사실 세라믹 식탁이고 이렇게 확장되는 게 거의 없어요. 진짜 이것도 찾느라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계속 밀어넣으면 간단하게 끝납니다. 하여튼 식탁을 찾느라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롯데백화점, 뭐 현대백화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식탁을 봤는데 저런 식탁 있죠. 세라믹 식탁이면서 확장되는 게 일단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 있어도 굉장히 비싸요. 아마 요 똑같은 걸 백화점에서 팔면은 있지도 않겠지만 제 생각에는 한 500, 600 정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저 친구 제가 얼마에 샀냐면요. 어디서 샀는지는 잘 기억 안 나요. 너무 오래돼서요. 하여튼 150만 원대 정도에 샀던 것 같아요. 식탁만 한 150만 원대 정도에 구매한 것 같고 진짜 굉장히 싸고 굉장히 만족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궁금하신 분은 <laughs> 댓글 한번 제가 기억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식탁 의자, 요거 같은 경우도 이 식탁과 어울리는 식탁 의자를 찾느라고 한참 고생했어요. 아래 보시면 식탁이 아래 검은색 무광으로 되어 있죠. 식탁 의자도 검은색 무광이에요. 그리고 위에 색깔도 좀 비슷하죠. 이런 거 찾느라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 식탁 의자는 샤무드일 거예요. 아마 가죽이 샤무드일 거고 이 샤무드의 특징은 뭐 음식물 같은 거 흘려도 물티슈로 빡빡 닦으면 닦아진다. 그래서 관리가 좀 편하고 푹신푹신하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쁘게 여기는 이렇게 그냥 등받이 있는 의자고요. 여기는 등받이 없는 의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의자 세트 같은 경우에는 가구단지에서 샀는데 한 80만 원대? 100만 원대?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너무나 만족하는 그런 친구들이고, 그리고요 이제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옵션 냉장고예요. 그래서 이렇게 삼성 냉장고 안에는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이제 김치 냉장고, 여기는 한번 살짝 보여드릴까요? 이것도 이제 옵션이죠. 이건 LG 디오스 김치 냉장고. 아래는 제가 먹는 닭가슴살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얘의 특징은 뭐냐? 붙박이기 때문에 이 얼음을 자동으로 만들어줘요. 여기 위에 보시면 자동으로 얼음이 만들어져서 이 얼음통에 들어갑니다. 그게 가장 큰 특징? 그러니까 뭐 수도관이 연결돼 있는 거죠, 자동으로. 그리고 뭐 물은 사 먹는데 정수기 좋은 거 있으면 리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2019년 제가 뽑은 가성비 아이템 1등 샤오미 쓰레기통. 엄청나요. 자, 이렇게 열렸다 닫혔다 하고 또 분명히 그러겠죠. 저기 이렇게 휴지가 많냐고. 이건 5만원대 정도 하고요. 자동으로 쓰레기통이 열렸다 닫혔다 해서 냄새도 안 나고 밀봉도 자동으로 해주고요. 봉지 채우는 것도 자동으로 해줘요. 꼭 궁금하신 분들은 제 리뷰를 한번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뭐 별건 없고 우리 집 인테리어 블랙, 화이트 뭐 이런 거랑 잘 어울리게끔 전자레인지도 한번 찾아봤는데 이 LG 전자레인지가 가장 예쁘더라고요. 여러분들 아다시피 디자인충인 저는 디자인 가장 예쁜 걸 먼저 찾았어요. 근데 이 친구는 한 15만원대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 치고 좀 비싼 제품이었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왜냐? 일단 디자인이 예쁘고 고급지고요. 그리고 보시면 자, 이렇게 출력 조절이 돼요. 요즘 전자레인지 출력이 보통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근데 이 친구는 두 개 다 지원이 됩니다. 보시다시피 옵션도 꽤나 많고요.
좋은 게 요거 이렇게 드래그로 이렇게 할 수 있다. 근데 이 드래그는 사실 쓰지 않고 요 10초 단위 이런 식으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어프라이어도 한 2개 정도 써봤는데 네모나고 큰 에어프라이어도 써봤고 이 친구도 쓰는데 뭐 이런 에어프라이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옵션으로 있는 인덕션이에요. 보시면 여기만 인덕션이고 여기 두 개는 전기 레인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긴 아무 냄비나 올려도 되고요. 인덕션 같은 경우에는 자기장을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인덕션 전용 후라이팬이나 전용 냄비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전원 킨 다음에 뭐 화구해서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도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석으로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전기 레인지가 올라옵니다. 뜨거워요. 근데 이제 인덕션을 안 써보신 분들은 인덕션이 불편할 거다, 그리고 전기 레인지는 불편할 거다, 가스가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써보시면 확실히 전기 레인지, 그다음 인덕션이 좋습니다. 인덕션의 단점은 인덕션 전용 후라이팬 이런 걸 써야 되기 때문에 냄비를 다 사야 된다, 이런 게 좀 단점이고, 장점은 일단 가스 유출 걱정이 없고요. 오래 켜놔도 불 붙지를 않아요. 웬만하면 자동으로 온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고요. 가스관을 연결할 필요도 없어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여기 인덕션 터보 모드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라면 같은 거 끓일 때는 인덕션 부분에 하면 훨씬 더 빨리 라면이 끓습니다. 인덕션은 단점보다 장점이 더 많은 친구다 라고 말씀드리고, 기본 옵션 안 써요. 그리고 싱크대 아래에 음식물 건조기에서 음식물을 위해서 넣으면은 이렇게 쭉 내려가서 건조시킨 다음에 음식물이 이렇게 나와요. 굉장히 고소한 냄새가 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뭐 꽃 같은 거 키울 때 아니면 식물 키울 때 이거 거름으로 쓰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이 다용도실 문을 열면 짜잔! 한 15년 그 정도 쓴 김치 냉장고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LG의 가전은 고장나질 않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거 산지 한 6개월 정도 된 친구들인데 이 위에는 삼성 건조기, 아래는 삼성 세탁기예요. 이게 아마 삼성 그랑데일 거예요. 제가 이 친구를 왜 LG 거 안 사고 왜 삼성 거 샀냐? 전 디자인 취향이기 때문에 디자인이 더 예뻐서 샀어요. 어쨌든 이것도 이제 리뷰를 한번 하려고 했었는데 타이밍을 못 잡고 있네요. 이것도 <laughs> 많은 분들이 원하신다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조기의 장단점은 굉장히 명확해요. 세탁기는 사실 뭐 비슷비슷하고요. 건조기는 장단점이 굉장히 명확한 친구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쿠쿠 밥솥. 밥솥 하면 또 쿠쿠가 뭐 1등이죠. 저는 항상 그 업계에서 1등하는 친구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친구가 그런 친구예요. 가장 좋은 모델을 샀어요. 이거는 한 50만 원대? 60만 원대? 그리고요 이제 다 끝났어요. 스튜디오 했죠, 제 방 했죠, 주방 했죠, 거실 했죠. 거의 다 했는데 여기에 이제 가족 사진을 걸어야 되는데 아직도 새로 안 찍어서 못 걸고 있고, 요거 굉장히 제가 만족하는 친구예요. 요거 찾느라고 한 일주일 걸렸던 것 같아요. 굉장히 예쁩니다. 집안을 화사하게 밝혀주고, 요거는 이케아에서 산 아이템 요거까지. 예, 이거는 아 뜨거가 아니라 건전지 넣고 불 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 부모님 방인데 부모님 방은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살짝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샤오미 가습기 3세대인가 2세대인가 그거고요. 침대는 다 똑같아요. 이불도 알레르방 거라 거의 비슷하고요. 다만 요거는 템퍼 클라우드가 아니라 템퍼 오리지널 매트리스예요. 그래서 조금 더 딱딱한데 어쨌든 들어가는 깊이는 똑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벽걸이 TV가 있어요. 요 TV의 특징은 벽걸이도 할 수 있고 스탠드도 할 수 있고 LG OLED TV고요. 300만원대 제품이고, 제가 요걸 산 이유는 일단 디자인이 예뻤어요. 자, 요런 디테일들 굉장히 예쁘고, 전원 키면 여기 아래 은은하게 불이 쭉 들어오고요. 그리고 특징이 요게 이제 스피커인데요. 일반 TV 같은 경우는 스피커가 꼭 아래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아래로 나와서 반사되는 것들을 저희가 듣는데, 이 친구는 전면에 스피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피커가 좀 빵빵해요. 다른 TV들과 다르게. 얘가 한 60W 정도 될 거예요. 다른 TV는 한 반 정도 되나? 그런데 스피커가 좀 빵빵해서 이 친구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 쫄대로 이렇게 전선 안 보이게 해놨고, 뒤쪽에 보시면 셋탑박스 이렇게 안 보이게끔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것도 뭐 기회가 된다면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거의 다 저희 옷이에요. 형과 제 옷. 그러니까 집에 옷이 정말 너무 많습니다. 여기 옷장도 거의 다 형과 제 옷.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대고, 화장실은 이제 안 보여드리고, 여기 드레스룸, 여기도 이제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모님 방은 나오고요. 닫아 닫아. 이제 형방인데 형방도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그냥 딱히 뭐 보여드리자면 그냥 옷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감당이 안 돼서 막 이런 거 해놨습니다. 맥북 프로 16인치 이거 있고요. 여기 장난아니다. 이렇게 옷이 그냥 옷이 너무 많아요. 예, 여기도 다 옷. 예, 다 옷이에요. 예. 어쨌든 여기도 제 방이 아니기 때문에 살짝 보여드리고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끝이 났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IT 크리에이터의 집에는 어떤 가전제품, 어떤 가구, 어떤 전자제품들이 있을까 한번 보여드렸고요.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해서 좀 죄송한 마음이고, 이렇게 제가 제 집 소개를 하는 게 굉장히 힘드네요. 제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어디서 샀는지, 뭐 가격은 정확히 얼마인지 이런 게 잘 기억이 안 나서 말씀 못 드린 게 많은데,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최대한 기억해내고 그리고 결제했던 걸 찾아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기 아래 저기 보시죠? 요거 누르시면 바로 구독되니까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MR였습니다. 감사합니다.